요즘 해외 선물이 대세다, 해외 선물로 갈아타야 한다는 이야기가 정말 많습니다. 양방향 거래가 가능해 불황 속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것은 알고 있지만 어디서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고민이고 부담스러운 해외 선물 증거금 때문에 망설이시는 분들도 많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증거금이 도대체 뭐길래? 증거금은 해외 선물 거래를 진행하기 위해 필요한 보증금인데요. 계좌를 개설하고 거래를 시작할 때는 물론 거래를 진행하는 동안에도 유지 증거금이 필요합니다. 거래소마다 기준이 다르긴 하나 일반적으로 내가 선택한 파생상품의 5에서 15% 정도가 해외 선물 증거금이 되는데요. 아시다시피 국내 증권사의 경우 필요한 증거금이 어마어마합니다. 기본 1계약당 2에서 3천만 원대이니 일반 소액 투자자들은 증거금 기준만 봐도 헉 소리가 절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계좌 개설하고 투자를 시작하려면 그만큼 시간도 많이 들어서 재테크로 성공을 하고 싶지만 진입 장벽을 넘지 못하고 포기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더 큰 문제는 증거금, 계좌 개설 때문에 불법 거래 이용하시는 투자자분들도 계시다는 점입니다. 늘 이야기 드리는 것처럼 불법 업체 이용하면 투자자도 처벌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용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자금이 부족한 투자자들은 어디서 해외 선물을 해야 하나 하시는 분들을 위해 꿀팁을 알려드립니다. 바로 해외 증권사 캐쉬트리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캐쉬트리는 스위스에 기반을 두고 있으며 공식 라이센스를 발급받아 운영되는 합법 해외 증권사입니다. 전 세계 83만 트레이더들이 선택한 믿을 수 있는 거래소로 투자자들을 위한 최적의 거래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좋은 메리트는 해외 선물 증거금에 대한 부담이 없다는 점. 단돈 7만 원만 있어도 해외 선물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국내 증권사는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이 필요한데 캐쉬트리는 어떻게 7만 원만 있으면 되냐고요? 캐쉬트리는 최대 500배 레버리지 효과와 마이크로 계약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레버리지란 전체 거래 대금 중 일정 비율의 증거금만 지불해 거래를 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5천만 원짜리 거래를 하려면 당연히 5천만 원이 필요한데 500배 레버리지 효과로 거래하면 단돈 10만 원만 있어도 거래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투자는 10만 원만 했지만 수익이 발생하면 상품 가격 그대로 수익이 들어와 소액 투자자도 한방에 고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캐쉬트리에서는 레버리지 효과로 증거금 부담 없이 진입이 가능한 것은 물론 마이크로 계약으로 투자자들의 부담을 더 줄였습니다. 마이크로 계약은 말 그대로 소수점 계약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국내 증권사에서 나스닥 계약을 할 때 증거금이 약 2,500만 원 정도 필요한데요.
캐쉬트리에서 마이크로 계약으로 0.1 계약을 한다고 하면 약 250만원 정도의 증거금만 필요합니다. 해외 선물 증거금에 대한 부담 한방에 해결 가능하겠죠? 이외에도 수수료 0원, 양도세 0원, 믿을 수 있는 거래 프로그램 메타트레이더 사용, 1대1 전문가 매칭까지 투자자들을 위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해외 선물 증거금 부담 때문에 망설이고 계시다면 캐쉬트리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더 많은 해외 선물 정보 및 해외 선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8464-7535번으로 연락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